그곳 거기에 있다. 우리 만난 곳 헤어진 곳 그 자리 맴도는 작은 속삭임.
일단은 요즘에 뭐 이렇게 현장에서 공연을 보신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고, 그러니까 버스킹이라는 것 자체가 좀 너무 익숙한 단어인데 요즘에는 좀 동떨어진 단어 같이 느껴졌잖아요. 그래서 그 자체가 일단 설레고요. 직접 또 오랜만에 이렇게 그 연주자들이랑 같이 합을 맞춰보니까 굉장히 저도 설레고 좀 두근두근대고, 당일날 좀 좋은 무대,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고 싶은 약간 좀 그런 욕심이 생겼습니다. 항상 좀 늘 해왔던 노래지만 또 늘 했던 대로만 하면 사실은 노래하는 사람도 좀 식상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새로운 느낌으로 편곡을 너무 잘해주시고 잘 준비를 해주셔서 마치 새로운 노래 부르는 것처럼 좀 두근두근 설렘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설렘이 고스란히 여러분들한테 전해졌으면 좋겠고, 아마 제가 느꼈던 그 느낌만큼 또 제가 또 노래를 또 좀 더 신경 써서 잘 부르면 그 이상의 감동을 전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좋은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